꿈은 이루어진다. 호! 오, 전설! 안녕하세요, 포기브입니다. 오늘 오버워치 크리스마스 상자 스물네 개 까보려고 서민상자깡. 제가 돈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만 사천 원도 커다란 출혈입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 진짜 맥크리 아니면은 윈스턴, 그거 중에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네요. 후! 아! 응, 흰색, 흰색, 파란색. 호! 어, 전설! 뭐야? 어, 뭐야? 어? 어, 개, 개 싫다. <laughs> 아무튼, 어. 어, 뭐야? 아, 다르네? 어, 계속 바뀌는 거. 아, 수수께끼 선물. 괜찮네요. 좋습니다. 장착. 가자, 다음 거. 제발! 윈스턴! 아! 맥크리! 응, 예. 윈스턴! 나의 꿈은, 꿈은 이루어진다! 자, 이만 사천 원으로 꿈 이룰 수 있습니다. 가자. 열일곱 개예요. 꿈은 이루어지는 거야! 이루어집니다. 이루어집니다. 아직. 어, 뭐야? 매달린 채 조준. 심지어 겨울 거 아니야. <laughs> 짠나. 가자. 꿈은 이루어진다. 어! 어, 전설! 괜찮은데? 어, 게이드! 응, 요정띠. 괜찮은데? 이 끝부분 마음에 안 든다. 뿡! 와, 뭐야? 이거 원래 있던 거 아니야? 아니구나. 설이. 어, 괜찮은데? 윈스턴 맥크리 제발. 어! 어! 전설 또 나왔어! 아! 아, 짜증난다. 아, 똑같은 거 또 나왔어. 아, 괜찮아, 괜찮아. 저도 세 개 나왔는데 지금 스물네 개에서 개이득이잖아? 뭐야? 나 처음 봐. 썸브라. 이번 거 아니네.
가자고. 와! 아, 루돌프 사슴코는 좋네요. 음, 좋은데? 맥크리! 어, 건배. 오늘 약간 되게 좋은데? 오늘 나 크리스마스에 약간 여자친구 생기는 거 아니야? 응, 그럴 일 없어. 나나나, 나나나. 하! 아, 그거다! 여러분, 이 겨우살이를 왜 들고 있냐면, 아, 이 겨우살이 밑에서는 이제 뽀뽀 키스를 해도 된다라는 그, 그게 있기 때문에, 첫 때리네요. 네. 꿈은 이루어지는 거야! 아, 윈스턴 맥크리, 제발. 다른 거 다 필요 없는데, 솔직히. 윈스턴 내지 맥크리. 맥크리! 응, 아니야. 어, 이거 뭐야? 가자. 맥크리! 음, 네 개 남았어요. 포기브. 맥크리! 오! 윈스턴인가요?
Hello.
와, 여기서 왜 나오세요? 이해가 안 되네요. 메, 메르시님. 어. 윈스턴! 어, 이거 뭐야? 윈스턴! 어! 한 개 남았어. 제발 윈스턴! 그래, 한 번만. 한 번만 해주세요. 한 번만. 오! 윈스턴! 아! 아, 갖고 싶었는데. 어, 그래도, 그래도 트레이서 전설과, 어, 감정표현 전설 두 개 얻었네요. 하... 아, 이거 갖고 싶었는데. 스크루지. 어, 이거 멋있잖아요. 그죠? 멋있다. 근데 윈스턴이 더 멋있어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사야 돼요. <laughs> 자, 오늘 상자 까기 서민 상자깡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 여러분도 한번 까보시고 얼마나 나왔는지 한번 적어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스물네 개 해서 전설 두 개, 그러니까 겹친 것까지 세 개 나, 네 개 나왔네. 메르시. 아, 쓸데없는 게 나와가지고 근데, 아, 네 개가 나오긴 했는데 이 정도로 봤네요. 여러분도 좋은 게 뜨시길 기원합니다. 바이바이.